안녕하세요, 솔저 칠십육. 저는 아테나입니다. 지금부터 오버워치 훈련 프로그램을 진행하겠습니다. 시작하죠. 시선을 위로 하여 수송선을 보십시오. 좋습니다. 다음 단계를 진행하려면 도움이 필요합니다. 자, 어디 계시죠?
안녕, 트레이서 등장이요.
방안을 움직이는 트레이서를 눈으로 쫓아보십시오.
이쪽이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발사 관제소에 있는 트레이서를 찾아보십시오.
여기에요.
트레이서를 한 번만 더 찾아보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위쪽이요.
좋습니다. 이제 이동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라보는 방향을 기준으로 앞으로 혹은 뒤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좌우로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연습한 걸 활용해 볼까요? 트레이서를 따라서 이동해 보십시오. 계속 트레이서를 따라가십시오. 이제 트레이서를 따라 무기고로 가십시오. 익숙해지신 것 같군요. 도약으로 작은 장애물을 넘을 수 있습니다. 도약한 뒤 트레이서를 따라 사격장에 들어가십시오. 사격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표시 지점으로 움직이십시오. 전투 훈련을 시작합니다. 일단 상태 디스플레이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왼쪽 아래에 초상화가 표시됩니다. 네, 솔저 칠십육. 바로 당신입니다. 그 옆에는 현재 생명력이 표시됩니다. 그 수치가 영이 되면 사망합니다. 그런 일은 피하는 게 좋겠죠. 당신의 주 무기는 펄스 소총입니다. 목표물을 준비해드리죠. 화면 중앙의 조준원을 이용해 조준합니다. 조준원을 대상 위에 맞춘 후 발사하십시오. 잘하셨습니다. 대상이 충분히 가까우면 근접 공격도 가능합니다. 대상에 접근하여 겨냥하고 소총으로 내리치십시오.
모든 목표물이 이렇게 맞히기 쉬운 건 아닙니다. 이제 움직이는 훈련용 봇을 파괴해 보겠습니다. 봇을 둘러싼 붉은 윤곽선에 유의하십시오. 적은 모두 이렇게 표시됩니다. 피해를 주면 대상의 머리 위에 현재 생명력이 표시됩니다. 멋진 솜씨군요. 대부분의 무기는 탄약수가 한정되어 있어 재장전이 필요합니다. 무기의 현재 상태는 이곳 화면 오른쪽 아래에 표시됩니다. 탄약이 떨어지면 자동으로 재장전하지만 원한다면 언제든 수동으로 재장전할 수 있습니다. 봇이 하나 남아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로써 무기의 기본을 익히셨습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기술 사용에 초점을 맞춥니다. 질주 기술부터 시작해보지요. 앞으로 이동하며 질주를 사용해 달리십시오. 좋습니다. 다른 기술인 생체장으로 생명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시범을 위해 피해를 조금 입히겠습니다. 이제 생체장을 배치하십시오. 빛나는 원 안에 있으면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이 기술을 한번 사용하면 잠시 기다려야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 아이콘 위에 이 재사용 대기 시간이 표시됩니다. 들고 계신 소총에는 일반적인 탄약뿐 아니라 나선 로켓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 조준 방향을 향해 다수의 로켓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로켓은 충돌 시 폭발합니다. 훈련용 목표물을 배치했습니다. 목표물에 나선 로켓을 발사하십시오. 충돌 지점 주위의 대상들도 피해를 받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전술 조준경입니다. 착용하고 계신 전술 조준경을 활성화하는 것이 바로 궁극기입니다. 이 강력한 기술은 게임의 흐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궁극기를 사용하려면 먼저 완전히 충전시켜야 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현재 충전 수준이 표시됩니다. 궁극기는 피해를 주거나 받으면 충전됩니다. 적에게 피해를 줘야 궁극기가 충전됩니다. 궁극기가 오십 퍼센트 충전되었습니다.
머리를 숙였어요.
궁극기가 거의 충전되었습니다. 전술 조준경이 완전히 충전됐습니다. 전술 조준경은 탄도를 최적화하여 언제나 목표물에 적중하게 합니다. 이제 전술 조준경을 활성화하고 무기를 발사하십시오.
목표를 포착했다.
모든 목표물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내가 적이라 어쩌나.
잘하셨습니다. 솔저 칠십육. 훈련 마지막 단계에서는 거점 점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 표시를 보면 거점이 어느 방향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열린 문을 통과하여 목표 거점으로 향하십시오. 거점은 바닥에 밝은 윤곽선으로 표시됩니다. 표시된 지점 안에 있으면 거점 점령이 진행됩니다.
거점 점령 중. 지원 바란다.
화면에서 현재 점령 수준을 볼 수 있습니다.
거점을 점령 중이다. 전원 직결.
거점에 적이 함께 있으면 점령 수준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거점 확보 중.
표시된 지점을 벗어나면 점령 수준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내겐 임무가 있다.
잘하셨습니다.
방해하지 마라.
경기 중에 영웅을 교체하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영웅 선택 화면을 띄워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든 캐릭터를 살펴보십시오. 영웅을 트레이서로 교체해보지요. 아래 목록에서 영웅을 선택한 후 정보 버튼을 누르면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계속 버튼을 눌러 선택을 완료하십시오. 잘하셨습니다. 기본 전투 훈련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인공지능을 상대로 연습 경기를 치르거나 튜토리얼을 다시 해보거나 다른 플레이어와 경기를 할 수 있습니다.